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아늑한 마을에 위치한 마당 넓은 시골주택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곳은 경남 창녕군 영산면 소재의 시골주택입니다. 그 옛날 오손도손 살아가던 주택이었지만 이미 자녀분들은 나이가 들어 출가를 하고 여기 사시던 주인장께서는 처음 왔던 곳으로 되돌아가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흔적만 남겨놓은 마당 넓고 전망 좋은 시골주택은 대지의 면적이 95평이지만 이 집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는 주인 없는 토지가 42평에서 총 137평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주택은 1970년 사용 승인을 받은 공부상인 8평이었지만 실제는 방 2개, 부엌, 샤워실이 있는 약 15평 정도 되는 남향주택이었습니다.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남쪽으로 내려다보는 전망이 좋았고, 비록 주택은 철거 또는 올 리모델링을 하셔야 하나 사람 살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놓으면 꽤 괜찮은 위치로 보였습니다. 오시는 길은 영산IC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ush, don't let me go. Hush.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 밀양스타짱이 창녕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밀양스타짱이 아니고 일일 창녕스타짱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주택은 보시면 옛날에 1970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인데 8평으로 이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마당은 보시면은 95평인데 덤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 한 40평 정도 있습니다. 해서 땅 총 면적이 사용하는 총 면적이 137평으로 아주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자, 거기다가 보시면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전망이 있습니다. 네, 기존 마을은 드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작지도 크지도 않은 아담한 사이즈의 마을이고요. 영산시에서 제가 촬영을 한 10분 정도 온 것 같고, 본주택이 보고 있는 이 방향이 정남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마을은 지금 현재 가구수가 제법 되는 것 같은데 현재 시간 지금 5시인데 조용합니다.
진입도로는 이렇게 해서 차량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폭 3m 또는 4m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차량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경계는 이렇게 보시면 담벼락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택 뒤쪽의 경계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주택 뒤의 공간은 풀이 나 있는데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택에서 한 4m까지 본땅이 포함이 되고요. 토지 모양은 다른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너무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네, 도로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좀 집을 높이 이렇게 올려서 짓기 때문에 전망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면은 제가 아까 서있던 요렇게 마당이 제법 넓습니다. 주택은 보시면 현재 수리를 하려고 하시다가, 자, 이렇게 보면 구조가 이게 부엌, 저기 샤워실, 그리고 방, 조그만 거실이 있는데요. 주인분이 구입을 하셔서 수리를 하려고 하다가 지금 현재 거제도 쪽으로 발령이 갑자기 나시는 바람에 이렇게 손을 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문틀을 수리하려고 앞에 문틀을 다 까놓은 상태인데 이 부분을 부엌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보면 샤워실 같은데 현재 변기는 없습니다. 변기는 없고 샤워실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방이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자, 현재 지붕 공사를 하셔야 되는데, 현재 창녕 같은 경우는 지붕 공사를 신청하시면 한 700만원 정도 지원된다고 하십니다. 그 지붕 개량 공사 이렇게 신청하시면 보조받아서 지붕 공사하시고 내부 수리하시면 주택은 뭐 쓸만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자, 주택에서 보는 전망입니다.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튀어 있습니다. 튀어 있고, 뭐 햇빛은 이렇게 보면 하루 종일 들어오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본토지가 보면은 97평인데, 아니 95평인데 쪽에 보면은 지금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한 42평이 지금 길이 없는 땅인데 지금 주인이 없습니다. 주인이 돌아가시고 그리고 자녀분도 없고 해서 요 주인분이 저 땅을 사느려고 이렇게 했는데 주인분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주인분과 후손분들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옛날부터 요 집에서 그냥 사용하고 있는 덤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한 42평 정도가 되는데 이 땅은 길이 없습니다 요 대문을 통하지 않으면 길이 없는데 오래전부터 이 집에서 그냥 덤으로 이 땅을 사용하고 계셨다고 하십니다 지금 현재 뭐 주인분도 돌아가시고 후손분들도 없고 하니까 텃밭으로 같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주택은 실제 사용하고 있는 면적은 137평으로 아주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골 주택입니다 네, 시골 주택 수리하시고 아니면 뭐 철거해서 신축하셔도 되고, 그리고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텃밭 그리고 정원도 꾸미시면 아주 괜찮은 매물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격도 아주 괜찮게 나와 있는 시골 주택입니다.
네, 오늘 주택 매물은 5,700으로 대폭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